저는 엄마입니다. 지금 저희 딸은 원래 평소에 참 착하고 공부도 잘하고 모범적인 딸이었습니다. 그런데 신천지에 빠져서 거짓말을 하고 엄마를 속이고 아빠를 속이고 이렇게 마음을 아프게 하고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이제는 엄마 아빠의 힘든 부분을 생각하지 않고 그쪽 말만 듣습니다. 신천지에서 신변보호 요청서를 거기에 작성해놓고 각서를 쓰고, 왜 부모가 자식의 보호자가 되지 않아야 됩니까? 그건 말도 안 됩니다. 어느 종교에서 신변보호 각서를 쓰는 종교가 어디가 있습니까? 저는 절대로 이해할 수도 없는 문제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어느 부모가 자식이 종교 집단에 신변보호 요청서를 쓰는 것을 반대하지 않을 부모는 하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집에 빨리 돌아와 주기를 바라지만 아버지 하나님, 저는 이렇게 힘든 마음을 추스릴 수도 없고 감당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같이 도와주시고 같이 해주신다면 저도 끝까지 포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이제는 내 모든 인생을 바쳐서라도 제2의 피해자가 나타나지 않기 위해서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시위할 것입니다. 힘주세요. 도와주세요. 같이 노력해서 우리 가족들이 사랑과 평화가 넘치는 그런 가족이 되길.